안녕하세요 여러분, 개구쟁이 용용입니다. 오늘은, 아니 이번에는 이렇게 많은 짐을 가지고 어디를 가냐, 바로 국토종주 자전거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국토종주 자전거 여행을 어디로 가냐, 인천에서 부산, 동해안 자전거길, 제주도 자전거길, 이 전부 다 합쳐서 이제 인천부터 시작해서 인천에서 배를 타고 백령도를 갔다가 백령도에서 한 바퀴를 돌고 다시 나와서 인천에서 쭉 내려가서 부산까지 간 다음에 이제 부산에서 제주도를 갔다가 제주도 한 바퀴를 돌고 그 다음에 다시 부산으로 와서 그 다음에 속초까지 쭉 올라가다가 중간에 또 서쪽에도, 아니 동쪽에도 섬이 하나 있잖아요. 울릉도. 이제 울릉도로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 속초 마지막 통일전망대까지 총 2000km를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총 2000m를 대충 이제 이렇게 루트만 정해놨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갈지만 정해놓고 며칠 동안 여행할지는 구체적으로 안 정해놨습니다. 대략 한 40일이나 30일 정도면 다 할 것 같긴 한데, 제가 또 이제 자전거만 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또 이 노트북도 가져가서 편집도 좀 해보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 40일 정도는 타야 될 것 같아요. 또 중간에 장마가 또 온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튼 출발 날짜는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 저녁에 이제 인천으로 가서 자고 이제 내일 아침에 백령도로 들어가서 내일부터 바로 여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 이제 의정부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인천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역으로 가서 거기서 자고 이제 내일 백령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올라오다가 죽는 줄 알았네. 가자. 엘리베이터가 없나? 지금 이제 동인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어디야, 인천항 여객 터미널 근처까지 한 30분 정도 자전거 타고 가야 됩니다. 거기 가서 이제 거기 주위에 있는 모텔에서 오늘 숙박하겠습니다. 아따, 자전거 오랜만에 탄다. 아, 헬멧 진짜 오랜만에 쓴다. 아, 추억의 장소 동인천역. 야, 여기 동인천역 지금 제대하고, 설마 여기 계단? 쉣. 지금 여기 동인천역 제대하고 처음 옵니다. 전역하고. 몇 년 됐지? 4년 됐나? 자, 이제 자전거 타고 인천항 여객터미널 근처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25분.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좋다.
어디 있냐? 여기 편의점 하나 있네. 블랙로즈 모텔. 오케이, 여기 있다. 블랙로즈. 오늘은 이렇게 여기 어디야? 인천항 여객 터미널 맞나? 인천항 여객 터미널 바로 앞에 있는 모텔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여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제가 여행 다니면서 틈틈이 할 예정이기 때문에 한 1, 3, 4일? 아, 4, 5일 간격에 하나씩 정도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노트북만 도둑 안 맞으면 영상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지. 아.